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민법과 중개사법의 지팡이, 민중의 지팡이 김하희쌤입니다. 자, 이번에 민법 시선집중 교재를 출간했습니다. 이 민법 시선집중은 우리 공중사 민법에서 해마다 출제되는 40개 테마를 약 80페이지 분량으로 집중 공략한 교재입니다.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으로만 구성되어 있고 이것만 알면 무조건 충분히 합격합니다. 여러분 많은 양 공부할 필요 없어요. 많은 양 공부해도 기억이 안 납니다. 이 민법 시선집중 40개 테마를 집중 공략하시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. 제 유튜브에서 무료 해설 강의는 매주 약 5회씩 약 2개월 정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이것만 시험 볼 때까지 계속 반복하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민법 고득점 할 수 있습니다. 네, 민법 시선집중 교재는 다음과 같이 구입할 수 있습니다. 가격은 택배 포함해서 2만원이고 아래 계좌번호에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 꼭 문자로 해주세요. 문자 전용입니다. 핸드폰 문자로 아래 사항을 정확히 게재해주세요. 먼저 보내신 분, 합격하실 분 성명 적어주시고 핸드폰 번호도 꼭 적어주세요. 주소는 도로명 주소 적어주시고 교재 이름도 꼭 적어주세요. 그래 올바른 배송이 바로 이루어집니다. 그래서 이 한 권만 여러분들이 정확히 정리하시면 분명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한 권을 반복해 보시잖아요. 그러면 느낌이다. 더 이상 볼 게 없다고 느낍니다. 그때는 이제 기출문제집으로 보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유튜브 해설 강의는 곧 진행됩니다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여러분을 합격을 위해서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